안녕하세요, 깡다구입니다. 오늘은 이제 우연찮게 이제 유튜브 이렇게 봤는데 KBO에서 이제 크보빵 해가지고 뭐 야구빵이라고 해가지고 오늘 뭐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저 옆에 집에 바로 옆에 그게 GS가 있어가지고 후다닥 뛰어가지고 이제 두 개 사왔습니다. 두 개. 이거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거는 이제 LG 트윈스 쌍둥이 딸기 샌드라는 건데, 요 이제 200 총 215종 랜덤 띠부실이 들어있다고 하네요. 제가 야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거 뭐 한번 모아보려고. 자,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딸기 샌드. 자, 띠부실이 있군요. 과연 누가 넣을지. 키움 히어로즈의 최주환 선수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노멀 스티커 같습니다. 노멀 스티커요. 제일 좋은 게 이제 프리즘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다는데 설마 걸리겠습니까? 다음은 이제 한화 이글스 핫 투움 바블헤드. 자, 뜯어서, 자, 빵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저한테는 이게 띠부띠부 실이 중요하니까요. 자, 좋은 게 뜰런가? 오! 좋은 게 떴습니다. 프리즘 김택연 선수. 자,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, 옛날에 그 포켓몬 있잖아요. 포켓 몬스터. 그거 빵은 1,500원 했는데 지금 이게 1,900원입니다. 1,900원 한 개. 야구 좋아하시면 한번 사서서 이것도 한번 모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